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오늘은 음주뺑소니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술을 먹고 운전하다가 적발되는 경우 혈중알코올 농도에 따라 각기 다른 처벌을 받습니다. 혈중알코올 농도가 가장 낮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운전면허 정지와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수준이지만 과거 위반 횟수와 대물 및 대인사고, 뺑소니 여부에 따라 처벌 수위가 올라가죠. 대인사고를 일으켰다면 최장 십오 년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데요. 만일 여기서 대인사고 후속 조치를 하지 않고 도주한 경우, 즉 음주뺑소니를 저지른 경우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도로교통법은 인명피해를 일으킨 사고운전자에게 구호 의무를 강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고 당시에는 그저 두려워서 도주했겠지만 이후 겪게 되는 수사 단계는 매우 엄중하고 혹독해서 혼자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음주뺑소니의 경우 많은 분들이 초범이라는 이유 혹은 주취 상태였다는 이유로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안일한 마음으로 경찰 조사에 대응하다가 일 심을 거치고 뒤늦게 심각성을 인지하는 경우가 적지 않죠. 음주뺑소니는 초범이라도 실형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경찰 조사에 혼자 대응하다가 초기 수사 단계부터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구속수사는 형사사건에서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기미가 보일 때 이루어지는데요. 음주뺑소니 같은 경우 이미 사건 현장에서 한번 도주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경찰 조사에서 비슷한 기미가 보이면 구속수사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선 반드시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음주뺑소니 혐의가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사건의 죄질, 혈중알코올 농도, 과거 위반 횟수 등 고려 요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변호인과 함께 양형 사유를 찾고 논리적으로 주장할 수 있다면 선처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위에 말한 것처럼 다양한 고려 요소가 있기 때문에 경험 많은 변호인을 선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호인은 사건을 심도 있게 분석하고 그 안에서 핵심적인 양형 요소를 이끌어내어 선처를 주장하게 됩니다. 음주뺑소니 사건에서 변호인은 양형 사유를 주장할 때뿐 아니라 피해자와 합의할 때도 필요합니다. 법률적으로 범죄 행위를 처벌할 때는 피해자와의 합의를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피해자로부터 합의서와 처벌불원서를 받아내게 되면 양형받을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무조건 합의만을 목적으로 피해자에게 접근하여 선처를 호소한다면 별로 와닿지 않을 것입니다. 반면 합의를 해준다고 하면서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하는 경우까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경험 많은 변호인을 대리로 하여 합의를 이끌어내면 보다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주뺑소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음주뺑소니로 문제가 생기신 분들 저희 법무법인 이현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이현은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복잡한 절차를 가진 프랜차이즈형 법무법인들과는 달리 법무법인 이현은 이현만의 원패스 시스템으로 효율적이고 빠른 소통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종중, 단체소송, 학교폭력, 등기, 채권추심 등 모든 법률 분야를 아우르는 종합 로펌입니다. 이현만이 가진 네 단계로 이루어진 체계적인 법률 상담 서비스를 통해 사건의 해결 가능성, 해결 키포인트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